오늘 저희는 대구10미 중 두 가지를 먹어볼 겁니다. 물론 찐맛집으로요. 안녕하세요. 니가먹는그집입니다. 보여드린 대로 오늘은 대구10미 중 무침회와 생고기를 먹어볼 겁니다. 혹시 이 메뉴가 생소하신가요? 아니면 대구하면 막창이 떠오르시나요? 막창 당연히 맛있죠. 근데 대구 오셔서 막창만 드셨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무침회와 생고기까지 꼭 드셔보세요. 무침회와 생고기를 먹기 위해 방문한 두 군데 모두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곳으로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방문하시면 절대 후회 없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시죠. 먼저 같이 방문해 보실 곳은 푸른회식당입니다. 여기 푸른회식당은 무침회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무침회는 조금 이따가 소개해드릴 생고기보다는 좀 더 친숙하실 텐데요. 무침회는 1960년대 대구 서구반고개에서 시작되어 회를 새콤달콤하게 무쳐서 야채와 함께 먹는 음식으로 많은 사랑받는 음식이죠. 여기 푸른회식당은 새콤달콤에 매콤까지 잡은 곳으로 대구 현지 분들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서 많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1987년부터 운영하기 시작해 약 40년 가까운 역사를 자랑하는 곳이죠. 여기 푸른회식당에는 여러가지 무침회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오징어 무침회가 대표 메뉴로 유명하죠. 먼저 푸른회식당의 위치와 주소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착하시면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니 주차 걱정 없이 방문하시면 됩니다. 푸른회식당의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오픈, 오후 10시 마감이며 오후 9시가 마지막 주문 시간입니다. 매주 월요일 휴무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내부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 화면에 보이는 곳은 1층이고 2층에는 더 넓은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문해야 하니 메뉴 같이 보시죠. 저희는 대표 메뉴인 오징어 무침회와 납작만두 주문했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속에 기다리고 있는 생고기 대표 맛집 같이 다녀오시죠. 여긴 생고기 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곳 왕거미 식당입니다. 생고기 역시 대구10미 중 하나로 뭉티기라고도 불리며 기름기가 적고 부드러운 부위인 한우 우둔살을 양념장에 찍어 먹는 음식이죠. 왕거미 식당도 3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는 곳으로 3대 천왕을 비롯한 여러 방송에도 소개된 바가 있죠. 여긴 오픈 시간 전부터 웨이팅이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웨이팅이 있더라도 소개해드려야 하니 먼저 왕거미 식당의 주소와 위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긴 주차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 근처 유료 주차장 이용하셔야 합니다. 왕거미 식당의 영업시간은 오후 4시 오픈, 9시 마감입니다. 매주 일요일 휴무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오픈 시간에 맞춰서 도착했는데도 벌써 이렇게 웨이팅이 있습니다. 대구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오신 것 같았습니다. 저희는 약 40분 정도 웨이팅 후 입장했고요. 내부 분위기는 노포 느낌이 물씬 풍기고 오래된 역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좌식과 입식으로 나뉘어 있고 저희는 좌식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주문해야 하니 메뉴 같이 보시죠. 저희는 대표 메뉴인 생고기와 오드레기 주문했습니다. 생고기는 당일 도축된 우둔살을 내어주기 때문에 주말에는 주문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푸른회식당 음식 나왔을 테니 식기 전에 같이 다녀오시죠. 여긴 다시 푸른의 식당입니다. 주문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 밑반찬과 함께 오징어 무침에 도착했습니다. 빛깔 보이시죠? 얼마나 맛있어 보입니까? 그리고 계란찜도 같이 내어주시는데요. 역시 맛있네요. 먼저 한 입 먹어봤는데요. 새콤달콤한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특히 미나리가 들어가 있는데 그 향이 무침회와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쌈에 싸서 한 입 먹어봤더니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조금 기다리니 납작만두 도착했습니다. 납작만두 또한 대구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죠. 얇고 납작한 만두피에 당면이 들어가 있는데요. 무침회를 싸서 같이 먹으면 바삭한 만두 식감과 무침회의 매콤함이 잘 어울려져서 너무 좋습니다. 무침회는 술안주로도 좋고요. 밥이랑 식사하셔도 좋습니다. 저희는 밥이랑만 먹었고요. 술 한잔 생각났지만 일정이 있어 힘들게 참았습니다. 혹시 방문하시면 납작만두 주문하셔서 납작만두에 이렇게 무침에 올려서 같이 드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데친 오징어와 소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린내는 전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조금 매콤한 편이기는 하지만 매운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정도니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밥을 쌈을 싸서 먹었지만 밥에 무침회를 넣고 비벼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거의 다 먹었고요. 같이 나온 재첩국도 역시 맛있었다는 말씀 드리면서 기다리고 있는 생고기 맛집 왕거미 식당 같이 가보시죠. 다시 돌아온 왕거미 식당입니다. 자리에 앉으면 바로 이렇게 밑반찬과 국이 나오는데 소고기국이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생고기가 도착했습니다. 콩나물 무침도 같이 나왔고요. 고기 윤기 보이시죠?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생고기는 여기 보이는 양념장에 찍어 드셔야 하는데요. 사실 생고기 잘하는 집은 이 양념장이 맛있어야 합니다.
저녁 시간에 방문하여 저희는 소주와 함께 했습니다. 생고기에는 술이 빠질 수가 없죠. 다만 왕거미 식당은 소주는 셀프로 꺼내 오셔야 하니 방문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양념장을 잘 섞어서 생고기 한 점을 푹 적셔 한 입 먹었습니다. 역시 맛있네요. 그리고 콩나물 무침을 먹었는데 콩나물 무침이 해물찜에 들어가 있는 콩나물 맛과 비슷하게 느껴져서 맛있었습니다. 같이 나온 두부도 맛있지만 소고기국이 정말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네요. 생고기는 당일 도축이라서 쫀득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네요. 특히 양념장이 약간 매콤하면서 참기름 풍미가 강조되어 더욱 맛있네요. 생고기를 먹고 있으니 이렇게 오드레기 도착했습니다. 오드레기는 소의 힘줄로서 연탄불에 구워내는데요. 같이 나온 소금에 살짝 찍어 드시면 됩니다. 역시 소주와 같이 한 점 했고요. 분량이 나는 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힘줄 부분은 씹는 식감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소고기국은 맛있어서 한 번 더 리필했고요. 여기서도 싹싹 긁어 먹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푸른의 식당부터 왕거미 식당까지 정리하러 가시죠. 잠시 돌아온 푸른의 식당입니다. 푸른의 식당에서는 무침회와 납작만두를 함께 맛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매콤한 무침회가 입맛을 확 살려주고 상큼한 야채들이 양념과 잘 어울려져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특히 바삭한 납작만두와 무침회의 궁합은 정말 최고입니다. 지금 편집하면서 영상으로 다시 봐도 꼭 다시 먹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장도 정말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고 맛도 깔끔하게 맛있었습니다. 게다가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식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곧 다시 방문할 거고요. 여기서는 정말 맛있게 먹고 공깃밥 포함 총 26,000원 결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왕거미 식당입니다. 왕거미 식당은 많은 분들에게 오랜 기간 사랑받는 곳으로 생고기와 오드레기도 물론 맛있지만 콩나물 무침과 소고기국이 정말 맛있어서 이곳의 또 다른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노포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방문하셔서 기분 좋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생고기는 부드럽고 쫀득해서 좋았고요. 오드레기는 분량과 씹히는 식감이 좋았습니다. 맛있게 먹고 저희는 총 12만 2천원 결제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대구 10미 중 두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방문한 두 군데 모두 각각 대표 맛집으로 방문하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새콤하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푸른의 식당에서 무침회를 추천드리고요. 좀 더 시골 투박한 맛과 쫀득한 식감을 원하고 고기를 좋아하시면 생고기를 추천드립니다.
각각 다른 매력의 음식이라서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둘 중에 저의 선택을 꼭 해야 한다면 저는 푸른회식당이 좀 더 제 입맛에 맞았습니다. 그렇다고 왕거미 식당이 맛없다는 건 아니라는 점 아시죠? 대구 방문하시면 소개해드린 맛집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여러분은 어디가 더 맛있어 보이나요? 혹시 먹어봤으면 하는 맛집이나 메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 제작하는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까지 니가먹는그집이었습니다.